난 여전히 온유 곁에 always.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자, 어제 끝나고 나서 인터뷰할 때 그랬거든요. 아, 인터뷰했다는 말을 해버렸네. 근데 아, 진짜 이 슬로건 해주실 때 이게 이상하게 그 마음에 남아요. 그래서 막 뭉클 하기도 하고 뭔가 말할 수 없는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벤트 준비해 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을까? 안 끝난 걸 알고 있었나? 사실 끝났어요. <laughs> 홀린 듯 다시 나왔죠? <laughs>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린다는 그 명제가 저에게는 좋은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드는 게 저에게는 항상 숙제이자 명제이자 뭔가 그런 걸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때 항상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떠셨어요? 이 노래 어때요? 어떤 면이 좋아요? 쉽죠? 오늘 처음 들었는데 따라 부를 수 있겠죠? 성공이다. <laughs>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요 노래 이제 한 번 더 불러드릴 요 노래도 이렇게 서서 부르는 거는 들어보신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제 부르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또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께 새로운 기분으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아니, 언제 들어와 있었어요? 다이스 들려드릴게요.
Tasty 달콤하게 이 밤 가득히 퍼져온 vibe Softly 한순간에 아주 깊숙이 녹아든 eyes 한 가지 공기 발걸음이 발끝 세네 가지 단번에 넘어 못 가도 되니 내 차례에 멈춰있어 규칙 따윈 뭐 던져 지금부터 시작해 rolling dice 너에게 내던진 all my heart 이기고 지는 건 잊어가 또 빠져가 끝이 어디라도 I can never let go Falling 어디까지 잠겨가는지 모르겠어 So weird 머릿속에 오직 하나의 수만 보여 아련해 마치 현민같이 눈을 떠도 온 사방이 너 하나인 view 자신있게 해주세요. 추억을 판니 비스듬히 기운 채로 왔던 게임 It's you or the 시작해 rolling dice 너에게 내던진 all my heart 이기고 지는 건 잊어가 또 빠져가 끝이 어디라도 I can never let go 시작해 rolling dice 넌 잡힐 듯이 또다시 멀어져 그럴수록 간절해지는 걸 기나긴 게임 끝낼 수 있는 건 너만 할 수 있어. 시작해 rolling dice 너에게 내던진 all my heart 이기고 지는 건 잊어가 널 따라가 끝이 어디라도 I can never let go 시작해 rolling dice Woohoo. Love's like a rolling dice 시작해 rolling dice Love's like a rolling dice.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행복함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같이 슬로건 들어주신 상태에서 사진 찍어요. 좋습니다. 잠시만요. 같이 찍어요. 네, 사진, 사진. 이야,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나도. 유치해.
아, 진짜. 이놈의 기승전 섹시. 아, 진짜. 아이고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정말. 그렇다고 막 또 제가 야, 섹시 컨셉 할 거야 이런다고 해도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못할 거니까. <laughs> 그 분위기가 섹시하면 좋은 거잖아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이행시를 받으셨구나. 이런 거는 꼭 얘기를 안 해줘요. 서프라이즈 영상이니까. 좋습니다. 아까 뭐 기억에 남는 게 유려한 말솜씨가 아니어도 끝까지 장꾸였고, 하지만 너라서 좋아, 이런 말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앞으로 활동을 하면서 무언가를 하면서 여러분을 생각할 때도 저도 비슷하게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마.
그냥 딱 여러분이라서 좋은 거. 같이 어떤 공간에서 함께 할 수 있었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고, 공감할 수 있었고, 서로 조금 더 생각해 줄 수 있었던 그런 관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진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대신 중간중간 좀 잘 쉬면서 오래오래 같이 잘 가봐요. 좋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시고 너무 더울 텐데 뭐 시원한 거 한 잔이라도 드시면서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가세요. 또 봐요. 금방 만나요. 안녕. 야호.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 어? 어? 나도 사랑해. 안녕.